어, 비켜. 기다려.
차키 챙겼어?
응. 어, 왜 네가 신나? 지금 신나는 데 가는 데가 아닌데. 들어가. 네가 신나는 데 가는 게 아니야.
문 닫아야지, 여기 문.
들어와.
모래 이리야?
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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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응이야. 오메 이거 뭐, 저, 뭐지? 내비.
경찰서 찍어야지.
그거 찍는 뭐 어디다 찍? 아, 이제 도착했네요, 경찰서. 아, 아 열두 시에 왔는데 설마 밥 먹고 있지 않겠지? 아, 그래도 어, 제가 경찰서를 처음 와보는데 뭐 딱히 긴장된 건 없어. 왜냐면은 내가 뭐 딱히 뭐 사고를 쳐가지고 온 것도 아니고 피해자 신분으로 온 거라 뭐, 뭐 상대방 입장에서는 뭐 가해자긴 한데 누가 봐도 내가 피해자라 뭐, 어, 부담되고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. 그냥, 그냥 편안하게 조사받고 나오려고.
음.
와, 근데 엄청, 야, 시월달 사건이 사월에 조사를 받네. 음.
육 개월이네, 육 개월.
육 개월 걸렸어. 원래는 그, 그러니까 그쪽에서 이쪽으로 이관 신청하고 해가지고 이제 딱 받으려는 순간 코로나 터져가지고 이제 연기되다가 계속 연기되다가 이제, 이제 뭐 부른 것 같은데,
음. 시청자들이 다 궁금해했잖아.
어, 우리 시청자분들이 도, 맨날 오면은 형 언제 조사 받았어요? 형 사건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? 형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? 그러면 내가 다, 대답을 해줘. 근데 이제 뭐 그분들 팬들은 개소주 어, 소환 조사에 불응하고 있다 막 그런 뭐 허위 사실을 뭐 유포하더라고.
음. 경찰한테 처음 연락 왔는데.
어, 이제 이제 와가지고 오는 것 그 거부한 것도 없이 오라고 해서 아, 네 가겠습니다 딱 했는데 개소주가 계속 회피하고 있다. 쫄아서 잠수 탔다 막 그런 게 많은데 쫄아서 잠수 탈 리는 없지. 왜냐면 내가 피해자인데 직접적인 피해를 내가 당했는데.
음.
조사 받고 올게요. 오케이, 가자.
앞으로 가. 어머, 어머.
오메.
응. 잘 하고 와. 오빠 왜 벌써 나와?
어?
왜 벌써 나와?
점심시간이래. 나는 경찰서도, 아, 점심시간 있구나. 이게 처음 와보니까 은행은 점심시간에도 한 명씩 한 명씩 배정돼 있거든.
응,
그것처럼 은행처럼 이거 중요한 뭐 기간이라 한 명 한 명 배정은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점심시간이래.
응, 응. 밥이나 먹자.
아, 두 시간 걸렸어.
자, 잘 끝났어? 두 시간?
아, 진짜 오래 걸린다.
그치, 우리가 밥 먹고 한 시 좀 넘어서 여기 왔지.
어, 근데 역시 두 시간 걸린 게 내 예상대로 게임을 아예 모르니까, 그러니까 이제 조사관 용어 설명하기가 너무 힘들어.
그 용어 설명하느라고 하기가 너무 힘들었어.
방플이 뭐예요? 그 뭐, 뭐 그런 있잖아.
어, 그치.
아, 뭔가 그, 그래가지고 게임을 아예 안 하는 그 조사관님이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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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다 보니까 서- 설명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렸어. 두 시간 걸렸어.
아, 근데,
음.
어, 재밌었어.
어, 그래도 처음 그 경찰서 와봤는데, 어, 재미, 재밌었다.
어, 너무 친절하시고, 어, 친절하셔.
어, 친절하고,
나 되게 무서운 곳일 줄 알았거든.
어, 어,
그 영화에 보면은, 어? 텅텅텅 쳐서, 어? 이름, 이름을 대세요.
진실의 방으로 막 그런, 어, 막 그런, 근데 이거 사이버 수사대고, 우리가 알잖아, 우리, 어?
막 이러면서, 막, 뭐지? 막 옆에, 어? 옆, 옆에 막, 옆에 막 술 취한 아저씨 막 있고 막, 뭔지 알지?
우린 피해자잖아. 부담, 어, 아, 근데,
네.
이번 달대로 이제 경찰에서 검, 어, 기소를 할 건지 아니면은 뭐, 뭘 할 건지 뭐, 의견을 제출.
이거를 피고를 할 건지, 아, 기소를 할 건지, 불기소, 불기소,
검사한테 의견을 제출하고 이제 검사가 그거 보고 이제 판단을 한대. 그래서 결과는 또 이거 이 다음 또 결과 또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 결과는 또 다음 결과는 또 최소 한 달 또 걸린대. 오래 걸린대 또.
그, 기소를 할 건지, 불기소를 할 건지 의견을 모아서 이번 달 내로 해서 검찰 쪽으로 넘어가고, 이제 검찰에서 불기소가 나왔는데, 아, 이건 기소를 해야 된다. 그럼 다시 또 경찰서에 다시 또 와야 하는 상황이다. 그래서 이게 만약에 둘 다 기소 기소면은 이제 바로 이제 법원으로 같이 가는 건데, 불기소 기소됐다가 다시 기소 때문에 조사를 받으면 더 오래 걸릴 예정이고, 지금 선거 기간이라서 더 조사가 오래 걸릴 예정이야.
음, 음,
이렇게 이제 가자.
음.